자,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때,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왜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사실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죄를 짓더라도 아, 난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럴 수 없지 하고 딱 거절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보다 마귀의 거짓된 속삭임에 속아서 하나님처럼 된다고 하니까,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하니까 사탄 마귀의 그 거짓된 속삭임에 속아가지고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맙니다. 하나님의 자녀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 안 하고 마귀에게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면 안 따먹어야죠. 하나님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속삭임에 현혹되어 가지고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아담과 하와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가 단절되었다라는 거죠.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자녀였는데 선악과를 따먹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다고요? 상관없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쓰레기통에 버려진 쓰레기와 같은 존재가 된 거죠. 아니, 쓰레기보다 더한 존재가 되었죠. 왜? 지옥불에 던져지니까요. 고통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죄인이 되어서 저주 가운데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죄인된 인간을, 죄인된 아담과 하와를 포기하지 않았죠. 왜 그럴까요? 왜 포기하지 않았죠? 사랑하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실망시켰을지 몰라도, 하나님을 배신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런 아담과 하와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결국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왜 죽으셨을까요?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죄에 대해서 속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흠없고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가 죽지 않으면 인간은 죄값을 치를 수 없습니다. 인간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 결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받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누구든지 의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당당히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처럼 저주 가운데 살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믿음으로 당당하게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구원받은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인간이란 존재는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았으면서도 여전히 그 믿음이 흔들립니다. 어떤 상황과 어려움과 자기 기분에 따라서 믿음이 막 흔들려요. 일이 잘 될 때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 같고, 일이 형통할 때는 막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것 같고, 일이 안 될 때는 하는 일마다 실패하고 좌절할 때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낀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시는데 불완전한 인간은요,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이 있고 없고를 스스로가 결정을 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 속에 사로잡혀가지고 하나님이 멀게 느껴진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이래야 합니까? 결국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믿음은 참 희한한 게, 믿어질 때는 너무나도 쉽게 믿어지지만 안 믿어질 때는 아무리 애를 써도 믿어지지 않아요. 그것이 믿음이에요. 또한 인간에게는 양심이란 것이 있죠. 그런데 양심이 이 믿음의 장애물이 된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양심이 우리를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양심도 선한 양심일 때는 나름대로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겠지만 악한 양심일 때는 무조건 그 믿음을 흔들어 버려요. 그런데 문제는 믿음은 인간의 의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믿음이 커져야지 하면 내가 노력하면 믿음이 커지고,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믿음이 작아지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믿고 싶다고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믿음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랬어요. 선물은 주는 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주는 자가 주고 싶은 대로 주는 거죠. 선물인데 내가 원하는 걸 달라고 말하는 거는 그건 선물이 아니죠. 그러므로 아무리 믿고 싶어도 인간의 의지로는 믿을 수 없어요. 성령이 함께 하셔야 되고 성령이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야 믿을 수 있어요. 아무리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도 성령 충만해버리면 믿어지는 겁니다. 이해는 안 되는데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역사하시면 은혜가 받고, 은혜가 받게 되면 어떻게 돼요? 믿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한번 믿음이 생기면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믿음이 흔들리거나 믿음이 약해질 수는 있어요. 그러나 믿음이 싹 없어지지는 않아요. 왜냐? 하나님이 한번 택한 백성이잖아요. 한번 내 자녀 삼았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낳았다니까요. 나의 자녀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라고요. 그러므로 우리가 한번 예수를 믿게 되면 그 믿음이 약해서 흔들릴 수 있지만 믿음이 싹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믿음을 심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을 낳았습니다. 근데 이 아가 골칫덩어리야. 사고치고. 그렇다고 부모된 입장에서 그 알을 버리겠습니까? 호적에서 파버리겠어요? 니 오늘부터 내 자식 하지 마. 나가. 그럴 수 없는 거예요. 한 번 낳은 자식은 내 아들이라고요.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예수를 믿었잖아요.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면서 내 기분에 따라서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믿음이 흔들릴 수는 있어요. 그러나 믿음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였다가 어느 날 갑자기 네 하나님의 자녀 아니다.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인간의 의지에 따라서 좌우되지 않아요. 다만 인간이 그렇게 생각할 뿐이에요. 이것이 바로 인간의 연약한 부분입니다. 또한 믿음은 쌍방관계예요. 온전한 믿음은 쌍방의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믿음은 서로가 믿어봐야 돼요. 한쪽만 믿는 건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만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은 우리 보고만 하나님을 믿으라, 예수를 믿으라 이렇게 말 안 해요. 하나님도 예수님도 우리를 믿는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믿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럴 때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믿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안 믿어. 이걸 뭐라고 말하죠? 배신하는 거죠. 이럴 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믿어요. 그런데 우리는 상황과 환경과 내 기분에 따라서 믿음이 자꾸 흔들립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흔들릴 때는 하나님도 우리를 믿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바보 같고 천치 같고 좌절하고 넘어지고 이렇게 살아가는 세상에서 소외되고 낙오된 인간처럼 살아가지만 그런 나를 하나님은 믿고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을 실망시키죠. 하나님은 우리를 실망 안 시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배신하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아요. 믿음이 흔들릴 때는 믿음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믿음이 흔들린다는 말은 믿음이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이 없으면 흔들리지도 않아요. 믿음이 없으면요, 의심도 안 해요. 믿음이 흔들린다는 것은 믿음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지 믿음이 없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지 하나님이 진짜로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고 살아요. 내 생각과 내 생각 속에 사로잡혀가지고 속고 살아요. 마귀는 우리 생각 속에 들어와가지고 우리를 속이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마귀가 우리에게 심어준 생각이라는 사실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모든 사람들은 자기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던 다윗도요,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때가 있었어요. 아니, 많이 있었어요. 아니, 다윗과 같은 사람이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때가 있었다고요? 있었다니까요. 시편 10편 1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다윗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보인다고요? 하나님이 멀리 서 계신 거예요. 다윗에게 환난 때에 하나님이 날 도와주지 않고 환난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멀리 숨어 계신다니까요. 누가요? 다윗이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시편 21편 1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누가 이렇게 느끼죠? 다윗이. 다윗이 하나님은 나를 버리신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안 버렸는데 다윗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 외에 다른 다윗의 시편에 보면요, 다윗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런 구절이 꽤 많이 나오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다윗과 같은 사람도 믿음이 흔들렸다는 거죠. 다윗을 너무 위대하게 보지 마세요. 다윗과 우리가 뭐 격차가 크라고 생각하죠. 저는 성경을 보면서 느껴요. 다윗이나 우리나 별 차이 없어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 다윗보다 나아요. 왜? 우리는 그래도 다윗처럼 남의 와이프를 빼앗지 않잖아요. 힘이 있다고 남의 와이프를 빼앗지 않잖아요. 그리고 그 남편을 죽이지 않잖아요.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우리는 다윗보다 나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했어요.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했어요. 근데 그런 다윗도 어떻게 해요? 믿음이 흔들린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는 거죠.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때 괴로워요. 저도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멀리 느껴져가지고 너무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이불 뒤집어 쓰고 막막 울었어요. 그래 기도했죠. 하나님, 이러려면 내가 예수를 아예 안 믿는 게 낫지. 내 그렇게 뭐라고 그러죠? 이렇게 슬럼프에 빠져가지고 몸부림친 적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멀리 느껴지니까 너무너무 고통스럽더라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멀리 서 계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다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뿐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면, 아니 다윗과 같은 사람들도 믿음이 흔들리면 하나님이 멀리 느껴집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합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언제나 함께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합니다. 하나님은 다윗과도 언제나 함께합니다. 그런데 정작 다윗은 하나님이 멀게 느껴졌고 우리도 하나님이 멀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왜 하나님이 멀게 느껴졌을까요? 자, 다윗이 왜 하나님이 멀게 느껴졌을까요? 다윗의 믿음이 사라졌기 때문입니까? 그건 아니죠. 믿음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다윗의 믿음이 약해진 거죠. 약해졌어요. 마귀가 다윗의 생각을 흔들어 놓았기 때문에 그래요. 마귀는요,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마귀는요, 예수님도 시험한다니까요. 예수님도 시험하는 마귀가 다윗을 시험하지 않겠어요? 욥도 시험하잖아요. 다윗이나 예수님이나 욥까지도 시험하는 마귀가 우리를 시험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지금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마귀의 속임수에 시험에 넘어진 사람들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몰라요. 바보처럼. 왜 그럴까요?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기 때문에. 소경이에요. 보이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믿음이 약할 때 있습니다. 그때 나타나는 증상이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져요. 믿음이 약해지면 하나님이 멀리 느껴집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은 더 우리와 함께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흔들릴 수는 있어도 절대로 믿음을 포기하면 안 되죠. 끝까지 끈기를 가지고 인내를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부여잡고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100m 달리기가 아니에요. 100m 달리기 같으면 우리 다 지옥 갔어요 벌써. 안 그래서 빨리 결정 났을 거 아니에요. 준비 땅 하면 아무리 늦어도 한 30초 안에는 다 끝나겠죠. 아니 1분 안에는 다 끝났을 거예요. 100m 달리기 같으면 1분 안에 우리 인생이 결정났어요. 지옥 갈 사람, 천국 갈 사람 다 결정났어요. 근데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100m 달리기가 아니에요. 장거리입니다. 최소한 70년, 80년의 긴 거리를 달려가야 돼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은 언제나 좋을 수가 없지. 왜요? 우리가 불완전한 존재니까. 우리의 믿음은 사라지고 없어지진 않지만 언제나 믿음이 흔들려요. 우리가 불안한 존재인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자꾸 불안합니다. 흔들립니다. 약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짜 믿음은 어떤 믿음인 줄 압니까? 깨끗한 믿음이 아니에요. 100% 믿음이 아니에요. 진짜 믿음은 상처투성이의 믿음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우리의 진짜 믿음은 상처투성이의 믿음이에요. 우리 인생을 한번 뒤돌아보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믿음 안에서 순수하게 살아왔나요? 아니잖아요. 곁길로 빠진 적 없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믿음은 순수하고 깨끗한 믿음이었는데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여기 치고 저기 치면서 우리의 믿음은 상처투성이의 믿음이 되었죠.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때 그때의 믿음도 있었고 고난을 이겨내었을 때 믿음도 있었고 어떤 때는 믿음이 아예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의 그때의 상황의 믿음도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비록 상처투성이의 믿음일지라도 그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어야 됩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믿음이 상처가 있든 불완전하든 최소한 겨자씨 이상의 믿음만 있으면 되잖아요. 겨자씨, 점 하나 딱 찍어넣어요. 볼펜으로. 겨자씨 같은 믿음만 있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천국 백성이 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욥은요 이미 이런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동방의 의인이라 불리는 욥은 하루아침에 10명의 자녀들을 다 잃어버렸어요. 전재산 다 잃어버렸어요. 자신은 지금 악창이란 피부병에 걸려가지고 너무 가려워가지고 잿더미에, 연탄재와 같은 잿더미에 앉아가지고 기아장으로, 다 깨어진 기아장으로 자기 몸을 벅벅 긁고 있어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욥은 너무나도 힘든 시기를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수록 욥은 자신의 믿음을 끝까지 부여잡았습니다. 친구들이 와서 방해하잖아요. 욥, 네가 죄가 많아서 그래. 네가 죄가 많아서 하나님 앞에 벌 받는 거야. 하나님 앞에 회개해. 자꾸 옆에 와서 방해를 하더라도 욥은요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끝까지 부여잡아요. 욥도 인간이기 때문에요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힘들었지요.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앞으로 가도 하나님이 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왼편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하나님이 오른편에 계시나 내가 배울 수 없다. 이런 말까지 욥이 하고 있어요. 욥기 23장 8절과 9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은 지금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멀게, 그래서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이 멀리 느껴져요. 믿음을 부여잡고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하나님이 멀리 느껴져요. 외로워지거든요. 그거 아십니까? 고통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믿음을 부여잡고 살면요, 외로워져요. 왜? 내 주위에 내 편이 없어요.
내 편이 없어진다니까요. 이상해요. 믿음대로 살면, 고난 중에 믿음대로 살려고 하면 주위에서 내 편이 많아지고 나를 격려해주고 도와주는 사람이 생겨야 되는데 의외로 내 편이 없어요. 한 사람, 두 사람 사라져요. 하다못해 자기 와이프까지도 욕하고 도망가 버리죠. 하나님이 멀게 느껴집니다. 마치 하나님은 자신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욥은 어떻게 해요? 끝까지 끝까지 자기의 믿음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지금 자신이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을 비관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아요. 오히려 지금 당하는 고난이 앞으로 내가 더 잘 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니까요. 욥기 23장 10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여러분들은 순금같이 되어 나오는 거예요. 문제는요, 이게 열 돈이냐, 한 냥이냐, 열 냥이냐, 이게 문제지. 안 그러세요? 우리는 순금이에요. 한 돈. 한 돈은 너무 작다. 여러분들 최소 10냥 이상 받아가세요. 10냥 이상. 10냥은 꽤 많은 금이죠. 우리는요, 순금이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이것이 바로 욥의 위대함이죠. 욥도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이 자신을 버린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여전히 자신을 붙드시고 자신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믿음은 믿을수록 외로웠지요. 고독했어요. 그래도 끝까지 믿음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믿을 수 없는 가운데도 끝까지 믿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욥과 같은 믿음을 소유해야 돼요. 우리의 믿음이 환경이나 상황에 따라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믿음은 우리의 생각이나 기분에 의해서 없어지거나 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내 생각으로 야, 이제 나 믿음이 없어졌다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므로 아무리 삶이 곤고해도 하나님이 멀게 느껴진다고 해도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있다. 이 사실만은 끝까지 부여잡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생각, 자기 생각으로 살지 마세요. 가장 바보들이 자기 생각으로 살아가요. 하나님의 생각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돼요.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저와 성도님들이 살아가야 돼요. 그래야 후회 없는 삶을 살아요. 그래야 행복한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모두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